전두환 대통령은 영부인 이순자 여사와 함께 경복궁에 있는 국립민속박물관에 들러 제10회 전승공예전을 돌아보았습니다. 대통령은 비록 나라가 작더라도 전통문화를 연면히 지켜온 민족은 외침과 수난을 겪으면서도 끝끝내 민족사를 유지해올 수 있었다고 말하고 문화예술은 무엇보다도 인간적인 것과 인간의 존엄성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인간주의에 그 바탕을 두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국립중앙박물관에 들러 고려청자 명품들을 감상했습니다. 대통령은 인류 문화사를 볼 때 시대를 앞서 열어나간 소수의 천재와 선구자들의 역할에도 불구하고 한 시대의 문화예술은 기본적으로 그 시대의 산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덕수궁 현대미술관에서 제4회 대한민국 미술대전을 관람한 자리에서는 지방작가들이 많이 특선을 차지했다는 보고를 받고 문화는 지방에서도 균형 있게 발전해야 하므로 매우 바람직한 현상이라면서 지방 문화 육성 발전에 더욱 힘쓰라고 당부했습니다.